안녕하세요. 공준모에서 정보 능력을 담당하고 있는 김은기입니다. 삼 강 명령 변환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 변환은 명령을 처리하는 순서가 있는 형태에 대한 지문이 제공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은 풀이 전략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주어진 조건을 정확하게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예시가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야 하는 조건과 사용할 수 없는 조건을 좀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내용에 따라 정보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에 따라서 사용할 수 없는 조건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조건의 존재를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과 인지하지 못하는 것은 풀이 속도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문제풀이에 필요한 조건만 인지하면서 사용해 주시면 더 빨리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되는 건지 사용되지 않는 건지를 잘 구분해 주시면 좋겠다는 이야기. 그 다음 세 번째로 명령을 적용할 때는 항상 적용 가능한 상황인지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적용이 불가능한 상황임에도 이걸 자각하지 못한다면 열심히 뭔가 적용을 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한 것과 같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문제 십 번과 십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지문을 읽어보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A가 있답니다. 근데 다음과 같은 문법을 지닌다고 해요. 스타트, 시작을 알린대요. 아무 의미가 없겠죠. 엔드, 끝을 알린다 그래요. 큰 의미가 없겠죠. 넘버, 그리고 name, 그 다음에 value, 템템. 이 친구는 넘버라는, 아, name이라는 데이터 저장 공간에 value라고 주어진 값을 저장한다고 합니다. 단 자연수만 주어진다 그래요. 그럼 이 밑에 있는 건 뭐냐? 이전에 동일한 name을 사용했을 때에는 해당 name에 새로운 value를 저장하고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낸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number b는 삼이다 라고 하고 number b는 오라고 하면 최종적으로 저장되는 건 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name 사층 연산기호 name이 있으면 name 원이라고 공간에 저장된 값과 name 투에 저장된 값을 어떻게 사층 연산 기호를 통해서 계산해서 출력한다고 합니다. 단 나눗셈은 뭐다? 나머지는 버리고 몫만 출력한다고 합니다. print name은 name이라고 공간된 곳에 있는 값을 출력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사전에 선언되지 않은 name은 사용할 수 없고 대신 에러 메시지가 출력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아무것도 선언되지 않은 곳에다가 print a를 출력, 입력하면 에러라는 것이 출력된다고 합니다. 하나의 결과가 출력되면 무조건 줄을 바꿔서 출력된다고 하며 무효 처리가 된 코드는 아무런 결과를 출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프로그래밍 코드를 한번 봅시다. 스타트, 시작했다는 의미예요. 다음에 뭐 number C에다가는 이를 대입한다. 즉 C는 이라고 저장한 거고 다음에 D는 칠이라고 저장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 C 더하기 D를 했어요. 그럼 얼마가 되죠? 구. 그리고 뭐라 그랬다? 출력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구는 무조건 나와야 한다. 구가 없는 친구는 다 지워주세요. 그럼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칠 번 중에 하나겠죠. 그 후에 뭐? 프린트 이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 현재 이를 저장해 놓지 않았죠. 저장이 안 된 상태에서 프린트하면 뭐 나온다 그랬죠? 에러. 그래서 정답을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친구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스타트, 시작했다 그래요. 그리고 i는 이십이고 j는 육이라고 합니다. 그 후에 i 나누기 j를 했대요. 이십 나누기 육. 근데 나누기를 할 땐 뭐만 출력된다고요? 몫만 출력된다 그랬으니까 삼이 나와야 한다. 삼이 없는 친구 어떻게? 다 지워버려. 그 후에 j에다가 얼마를 새로 넣는데요. 십. 그러면 육은 삭제되고 십이 들어간다는 의미예요. 그 후에 k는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j 마이너스 k, 즉 십 마이너스 오를 출력하라. 출력하면 얼마가 출력되겠다? 오가 출력되겠다. 따라서 정답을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문을 먼저 읽고 나서 문제를 풀었지만 여러분들은 오히려 요 코드를 먼저 보고 나서 지문을 읽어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왜? 스타트라는 거 의미 없는데 저는 열심히 읽었잖아요. 엔드라는 거 큰 의미 없는데 저는 열심히 읽었잖아요. 따라서 뭐다? 우리가 실제로 필요했던 건 넘버라는 거에 대한 의미, 사칙 연산에 대한 의미, 프린트에 대한 의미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된다? 넘버라는 거에 대한 의미, 사칙 연산이라는 거에 대한 의미, 프린트에 대한 거에 대한 의미만 여러분이 정확하게 뽑아주시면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에 문제 십이, 십삼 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문제 십이, 십삼 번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각국의 국민들은 열세 자리로 이루어진 개개인의 주민등록번호가 있다고 합니다. 형식은 와이와이와이와이 디디 엠엠디디 마이너스 큐더블유이알티로 되어 있다고 해요. 앞에 여덟 자리는 생년월일이고 다음에 Q는 성별과 기와 여부를 나타내고 W는 등록 신고를 한 지역번호, E는 마을번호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리고 W는 신고한 순번이라 그래요. 마지막에 T라는 친구는 다음과 같은 공식을 계산한 다음에 십일로 나, 나눈 나머지가 된다고 합니다. 나머지가 영일 때는 영을 부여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각국 국민의 주민등록번호가 궁금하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바로 대입하시기보단 우선 선지를 먼저 봐주세요. 선지를 보다 보니까 어 앞에 있는 어, 와이와이와이엠엠디디에서도 다른 부분이 있어요. 어디? 여긴 오공이라고 돼 있고 오오라도 돼 있고 공오라고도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한번 확인해 줘야겠다. 어떻게 된다? 공오여야 되는구나. 나머지 지워. 그 후에 첫 번째 자리인 이냐 사이냐에 대한 구분이 필요하죠. 그래서 확인해 보는 거예요. 언제 이? 갑국에 태어나면 이, 그리고 다른 곳에서 태어나면 사. 이 친구는 갑국에서 태어났으니까 지워. 다음에는 이, 오, 이, 이, 오까지는 똑같고 사도 똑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린 뭐만 보면 되겠다? T라는 친구만 보면 되겠다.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삼 플러스 사 곱하기 오 플러스 오 곱하기 사로 구성되니까 요거 더해주시면 십, 이십에 이십, 총 오십이고 얼마로 나눠? 십일로 나눴을 때에 어떤 거? 나머지. 여기서 사십사까지만 십일의 배수니까 나머지는 얼마다? 육. 그래서 정답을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친구도 똑같아요. 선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선지를 봤더니 앞에 있는 여덟 자리가 혹시 똑같은가 다른가 하고 보면 다른 친구가 하나 있어요. 어떻게 다르냐면 저기 뒤에서부터 보시면은 어떤 친구는 공삼이고요. 어떤 친구는 삼공이에요. 그래서 공삼이 맞는지 삼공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니까 삼공이 맞더라. 그래서 공삼으로 되는 친구 지워주고 그 후에 혹시 또 다른 거 있나 보니까 일구구오 공삼삼공, 일구구오 공삼삼공인데 일 번 친구가 일구구오가 아니라 일구오구예요. 그래서 너도 지워져. 그 다음에 우리 뭐만 보면 된다고요? 첫 번째 거 사냐 이냐. 사냐 이냐는 무엇으로 구분됐어요? 갑국에서 태어났냐 안 태어났냐. 갑국에서 안 태어났으니까 이인 친구 지우고 그럼 뒤에 있는 사사육삼은 똑같아졌어요. 그럼 뭐다? 우리 T만 확인하자. 사 곱하기 이 플러스 사 곱하기 삼 그리고 육 곱하기 사 플러스 삼 곱하기 오. 요거 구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사가 다 있으니까 좀 묶어서 해줍시다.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육이니까 사 곱하기 십일. 어, 얘 십일의 배수네요. 그럼 너 신경 쓰지 말고 누구만 신경 써? 삼 곱하기 오, 십오 나누기 십일. 그럼 남는 친구 얼마다? 사가 남는다. 그래서 정답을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사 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십사 번 친구는 순서도에 대한 내용이래요. 근데 이 순서도는 이를 처리하는 과정을 기호를 통해서 표현해줬다 그래요. 뭐 시작, 연산 어떻게 처리하는지 조건 판단, 뭐 결과 출력, 뭐 제어 흐름에 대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시작을 했고 처음에는 n에다가 얼마? 일을 대입한대요. 그리고 s에다가는 이를 대입한대요. 첫 번째로 만난 친구는 n을 일을 더해준대요. 그 후에는 s에다가 이를 곱해준다 그래요. 그래서 언제까지? n이 육이 될 때까지 이 과정을 반복한대요. 그래서 우리 n과 s에 대한 흐름을 제 맘대로 그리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일, 이 밑으로 가 n이 이가 돼, 어떻게 돼? s에다가 이 곱해서 s 사 돼. 그 다음 n이 삼이 돼, s가 어떻게 돼? 팔이 돼. 근데 판정은 언제 하냐면 s가 끝난 후 여기가 판정이야. n이 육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정. 그럼 우리는 언제까지 가면 돼요? n이 육이 돼서 s값이 얼마 나오는지까지 확인해 줘야겠죠. 근데 봤더니 n이 일일 땐 이고 n이 이일 땐 사예요. 일일 땐 이의 일 승이고 이일 때는 이의 이 승이에요. 그럼 삼일 때는 이의 삼 승이겠죠. 근데 우리 n이 육이 됐을 때에 대한 S값까지 확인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S는 뭐다? 이의 육 승이다. 이의 육 승이면 얼마냐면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니까 정답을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십오 번을 보도록 합시다. 십오 번도 아까와 똑같이 뭔가 결과를 출력하는 형태로 구성돼 있어요. 저 친구도 한번 우리 어떻게 그려야 될지를 보도록 합시다. 자, 제일 처음에 N은 얼마? 일을 줬고 S는 얼마? 삼십을 줬어요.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만나는 게 S에다가 N을 빼내래요. 그리고 나서 S에 대한 확인을 해요. 확인하고 어떻게 N에다가 삼을 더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우리는 S가 언제 마이너스가 되는지를 판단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각합시다. S값 시작 포인트로 삼십 적을게요. 그리고 N값 일로 적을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S 이십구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N은 삼 더했으니까 사가 될 거예요. 근데 판정 포인트가 가장 중요해요. 언제 판정하냐면 S랑 N 사이의 선에서 판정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N 모양으로 움직일 건데 이 선에서 판정한다는 점. 이십오 되고 칠, 칠 빼주면 열여덟 되는데 십, 십 빼주면 여덟 되는데 십삼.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음수 돼버려서 판정 끝난다. 그래서 얘는 십삼으로 끝나게 된다.
더 더해줄 수 없다라는 점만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순서도가 나올 때 여러분은 판정 포인트가 어디인지를 잘 선으로 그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쉽게 절대 실수하지 않고 구해 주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문제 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십칠 번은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래요. 그래서 가로와 세로에 구성된 가상의 표를 갖고 각 표에는 칸마다 데이터를 저장하고 그 이름이 있대요. 이름은 가로는 숫자, 세로는 영문 알파벳으로 설정된다고 합니다. 데이터 관리 시스템의 명령어는 다음과 같대요. SUM, 그 다음에 에이지, 에이브이지, 그 다음에 COUNT 뭐 이렇게 있는데 부르기 힘드니까 그냥 에스에이씨라고 합시다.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단 영이 들어가 있는 건 비어있는 공간으로 취급하지 않는데요. 즉 C에서 영은 값을 계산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에 비어있는 공간은 명령어에서 자동으로 제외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데이터베이스 상태가 주어져 있다고 합니다. 십육 번을 봤더니 S와 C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 선지를 한번 봐봐요. 선지의 값의 차이가 엄청 크죠. 요 C라는 친구는 단순히 뭐예요? 공간의 개수잖아요. 그럼 해봤자 일, 이, 삼, 사, 오 약간 요런 작은 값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얘는 사실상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왜? 선지 사이의 범위 차이가 몇백씩 나버리니까. 그래서 우리는 sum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에이 다음에 오 비 없네. 다음 친구 이 에프 없네. 다음 친구 구에 G 영. 그럼 뭐랑 뭐만 더하면 된다? 삼백십사랑 영만 더하면 된다. 삼백십사 가장 근처에 있는 친구 누구? 삼 번. 그래서 정답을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친구 십칠 번도 C 그리고 S, A로 구성이 돼 있는데 선지를 봤더니 이 값들의 차이가 너무 크죠? 그럼 뭐라고요? S, 아니 C 친구는 영향을 못 준다. 따라서 우리는 S와 A만 따져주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S 친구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S는 다 더하는 건데 팔 엘, 다음에 일 비, 다음에 삼 에이. 삼 에이는 없으니까 얘랑 얘만 더해주면 되겠네요. 일일칠삼 더하기 오백오십팔. 어, 천칠백삼십일 나오네요. 천칠백삼십일. 그 다음 친구는 A예요. A는 평균 값인데 소수점 단위는 버린다고 해요. 근데 이 친구도 어차피 소수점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 값의 범위가 크니까. 그래서 일 씨 다음에 사, 이, 사, 이. 요 두 개에 대한 평균이니까 대략적으로 구하면 충분해요. 두 개 더하면 대충 얼마? 삼천사백 정도. 근데 이로 나눠줘야 돼. 그러면 천칠백 정도 나오네. 두 개 뺀대요. 빼면 요 친구가 더 크니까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답을 몇 번으로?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마이너스 이십이다. 정확한 값은 몰라도 돼요. 왜? 이 친구가 현재 오밀조밀한 값이 아니니까. 그래도 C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이 친구 하나만 풀어봅시다. 어, 삼 비, 삼 비 친구 찾으니까 영, 그 다음에 칠 디, 칠 디 친구 찾으니까 영, 마지막으로 일 에이치, 일 에이치, 여기 숫자 있다. 숫자가 다 들어있죠. 들어있으면 얼마? 비어있지 않은 공간의 개수니까 삼이라고 취급해 주시면 된다 라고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팔 번, 십구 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어, 자료를 봤더니 다음과 같이 적혀 있어요. 앞에 네 자리는 주문 날짜, 그 다음 다섯 자리는 제품 등록번호, 그 다음 다섯 자리는 주문자 등록번호이다. 마지막 한 자리는 확인번호이고, 확인번호를 구하는 방법은 알파벳 A부터 Z까지는 십부터 삼십오로 변환시켜서 홀수끼리 더하고 짝수끼리 더한 거 각각 구해서 홀수끼리 더한 거엔 얼마? 백일 곱하고 거기에다가 짝수끼리 더한 거 빼주래요. 그 후에 얼마? 삼십육으로 나눠서 나머지 구한다고 합니다. 이때 십에서 삼십오의 사이는 알파벳으로 변환하시면 된다 그래요. 이게 확인번호를 구하는 문제면 되게 어려울 것 같아서 한번 선지를 봤어요. 선지를 봤더니 확인번호 빼곤 다 똑같아요. 뭐다? 확인번호를 구하라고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겠다? 아, 우리 실제로 한번 뭔가 열심히 계산을 해봐야겠다라는 걸 먼저 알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변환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요. 자, A부터 Z까지 먼저 적어줄 거예요. A, B, C, D, E, F, G, H, I, J 열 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이렇게 적어놓고 이제 우리가 필요할 때 숫자를 가져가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필요한 숫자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면요. 홀수 번째 숫자만 먼저 뽑아낼게요. 위에 친구에다가 뽑을게요. 영 더하기 일 더하기 R 더하기 구 더하기 V 더하기 삼 더하기 A로 구성이 되네요. 그래서 이 친구를 먼저 더해주면 팔십일이 나와요. 근데 팔십일 곱하기 백일을 해야 되잖아요. 우선 백일 곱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삼십육 곱하기 백일 친구는 우리 나머지에 영향 줘요, 안 줘요? 안 주죠. 그러면 칠십이 곱하기 백일 친구도 영향 안 주겠죠. 그래서 칠십이, 즉 삼십육의 배수인 칠십이를 제외한 구 곱하기 백일만 계산할 거예요. 다음 친구를 이제 홀수도 뽑아낼 거예요. 홀수 친구 뽑아내면 팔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Q 더하기 영 더하기 P 더하기 오 돼 있고, 그 다음 우린 뭐만 생각하면 된다? Q랑 P의 값만 잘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이 친구 얼마 나오냐면 칠십일가 나와요. 그래서 위에 있는 친구는 구공구 마이너스 칠십일인데 칠십일이 아니라 만약에 칠십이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칠십이였다면 나머지에 영향을 안 주죠. 그래서 여기다가도 일 더해주고 여기다가도 일 더해줘서 우린 결론적으로 구백십에 대한 나머지만 구하면 돼요. 구백십을 삼십육으로 나눠봅시다. 삼십육 중에 가장 근처에 있는 친구가 칠백이십이어서 칠백이십 소거해 주시면 남는 친구가 얼마다? 백구십 남는다. 그 다음에 가장 근처에 있는 친구가 백팔십이어서 백팔십 소거하면 남는 친구가 얼마다? 십이다. 따라서 정답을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아래에 있는 친구도 홀수 번째 생각해 주시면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오 더하기 x 더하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삼 나올 거예요. 거기서 x값만 잘 대입해 주시면 그 값이 오십삼 나와요. 얘도 똑같은 논리로 미리 얼마를 제거해 주면 좋다? 삼십육을 제거해 주시면 좋겠죠. 삼십육 제거하면 남는 친구가 십칠. 그래서 곱하기 백일만 남기시고 다음에 짝수에 있는 위치 친구 다 더해 주시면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오 더하기 x 더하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삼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죄송합니다. 일 더하기 구 더하기 육 더하기 z 더하기 y 더하기 k 더하기 w네요. 그래서 이 친구도 숫자 다 대입해 주시면 남는 친구가 나오는 친구가 백삼십칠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일칠일칠인데 얘 백삼십육이었다면 삼십육은 어떻게? 나머지에 영향 못 줘서 일칠일육으로 바꿔주시고 백 빼셔서 일육일육으로 바꾼 다음에 얘에 대한 우리 뭐만 생각한다? 삼십육의 나머지만 생각하자. 삼십육 곱하기 사가 백사십사니까 여기서 얼마? 천사백사십을 빼주세요. 그럼 나오는 친구가 백칠십육이 나와요. 여기서 또 얼마 빼주면 되겠다? 백사십사 빼주면 되겠다. 그럼 남는 애가 삼십이. 삼십이는 어딨냐? 여기 W에 있다. 정답을 W로 끝나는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계산량을 잘 줄일 수 있는지만 생각해 주시고 열심히 계산만 해주면 되는, 어, 조금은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정보의 전송에서는 필요한 내용을 효율적으로 압축하여 전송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압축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다음과 같이 행과 열에 세 개의 데이터베이스가 있다고 가정하자. 정 데이터베이스를 전송할 때 큰 정보를 작은 정보로 바꿀 수 있으면 좋대요. 어떻게 바꾸냐면 공약수를 이용해서 바꾼다 그래요. 그래서 공약수로 다 나눠준 거예요. 그 다음에 영을 제외한 나머지 수치들의 행과 열을 포함해서 정보로 나타낼 수 있대요. 예를 들어서 여기 위에 있는 일은 일, 이, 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일 행 이 열에는 일 번이 있다. 그럼 다음에 삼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행 일 열에는 삼이 있다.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표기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순서는 공약수 행, 그 다음에 같은 행끼리, 다음엔 열, 그리고 공약수가 일일 경우에는 생략한다고 합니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요 친구 공약수 얼마다? 삼. 삼 적어야 되고, 이러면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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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 삼, 영 되죠. 일, 일, 일. 일 행 일 열엔 일이 있다. 다음에는 이 행 일 열에 일이 있대요. 아니죠. 일 행 이 열에 일이 있죠. 그래서 이 친구 때문에 틀렸고, 다음에 이 번. 공약수 삼이니까 삼 적어주시고 이, 사, 이, 삼이 되겠다. 첫 번째 친구 일 행 이 열에 이 있대요. 맞습니다. 일 행 삼 열에는 이가 아니라 얼마가 있어야 되죠? 사가 있어야 되니까 틀렸다. 다음 친구는 공약수가 오니까 오라고 적어줬고 이, 일, 일, 사가 되겠네요. 일 행 이 열에 뭐가 있대요? 아니죠. 이 행 일 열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얘 때문에 틀렸고, 다음 친구는 공약수가 없네요. 공약수가 어, 없으면 어떻게 한다? 생략한다라 그랬는데 여기 일 적혀 있으니까 너 때문에 틀렸다. 정답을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도 한번 해봅시다. 공약수가 사니까 삼, 아, 오, 삼, 일, 사, 일이라고 표기하면 되고, 첫 번째는 일 행 이 열에 오, 두 번째는 이 행 일 열에 삼, 세 번째는 이 행 삼 열에 일, 네 번째는 삼 행 이 열에, 삼 행 이 열에 사로 나누니까 오죠. 오, 오.
<clears throat> 사 행 마지막, 죄송합니다. 삼 행 이 열의 오, 마지막 친구가 삼 행 삼 열의 일로 돼 있다. 그래서 정답을 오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이런 식으로 정보 능력은 주어진 규칙을 잘 적용만 시키시면 되거든요. 특히 이제 컴퓨터에 관련된 어, 규칙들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컴퓨터와 관련된 규칙들을 미리 좀 알고 계시면 문제 풀 때 조금은 더 쉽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정보 능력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 그럼 우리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다음 강의에서 만나 봬요.